아니야. 실제로는 가다가 뚝뚝뚝뚝 많이 끊어져 있어요. 어? 음. 이때 어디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하고 여기 해령과 해령 사이 어긋난 여기가 바로 변환 단층이다. 왠 줄 알아? 여기는 지금 가는 방향이 어때요? 얘 가는 방향이? 얘 가는 방향과 이 가는 방향이 같죠 지금? 여기도 어때? 가는 방향 같아요. 가는 방향 같으면 이거 끼가 아니야, 그지? 근데 여기가 어때 지금? 어, 얘는 오른쪽 가는데 얘는 왼쪽으로 가네. 아이고야, 끼기네, 그지? 여기가 바로 변환단층이에요. 여기도 판의 경계. 알겠죠? 어, 그래서 여기를 변환단층이라고 해요. 이게 원래는 땅 속에 있는데 해령과 해령이 어긋난 이 땅 속에 있는데, 어우, 여기 해령이거든? 여기가 또 해령인데 이게 드러나 있는 데 있어요. 드러나 있는데 얘가 샌 안드레아스 단층. 영화도 있었는데 샌 안드레아스. 네? 너 봤냐? 거기 지진 일어나가지고 막 가라앉고 뭐 이런 거. 어? 우리 영화. 어. 어? 과학적으로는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거기가 뭐 변환, 이거 지각 변동이 활발한 뭐 변동되니까. 응? 보존적 경계예요. 근데 그 정도로 <laughs> 그렇게 심각하게 지각 변동이 일어나진 않는다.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건데. 하여튼 여하튼 뭐 여기에 얘가 지금 이리로 가는데 얘가 지금 이리로 내려와요. 어? 그래서 얘 웃긴 게 뭐냐면 여기가 지금 여기다 할까? 이게 변환단층인데, 아, 선생님 기억이 정확하지 않아. 정확하지 않아. 틀릴 수도 있어. 대륙이야. 근데 이게 변환단층이란 말이야. 근데 지금 이게 올라가, 올라가고 얘가 지금 내려와요. 근데 내가 알기로 여기가 예, 캘리포니아. 맞아, 우리 이종, 이정후 아저씨가 들어간 그 야구팀 이름이 뭐지? 어? 어, 여기가 엘에이 다저스였어요. 엘에이. 캘리포니아 맞을 거야. 어. 캘리포니아하고 엘에이 다저스 얘네들이 둘이 라이, 라이벌이야. 야구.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 서울에 있는 두산하고 엘지 같은 거야. 예? 근데 둘 다 이제 서울을 쓰지만, 예? 그러니까 케이티가 수원이지. 케이티가 수원이고 엘지가 서울이잖아. 근데 둘이 도시가 좀 많이 떨어져 있죠? 그런 것처럼 캘리포니아하고 엘에이 다저스하고가 좀, 캘리포니아 아닌데, 아씨 갑자기 생각 안 난다. 아, 샌프란시스코. 아, 생각난다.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하고 엘에이 다저스하고 좀 더 멀리 떨어져 있고 둘이 라이벌 팀인데 얘는 나중에 붙어요. 뭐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어, 계속 얘 올라오고 계속 내려오니까 예, 예, 예. 뭐 몇억 년 후면 같이 붙겠지. 그지? 몇억 년은 아니고 뭐 몇만 년? 뭐 요즘은 얘네들 다 붙어요. 같이 같은 도시가 되니. 어, 이론적으로. 알겠어요? 어, 지금 그래요. 여기가 샌 안드레아스 단층.
알겠냐? 어. 자, 이게 변환단층인데 우리 원래 좀 드러나 있어요. 지금 육지 바깥으로 나와 있어요. 지금. 알겠지? 음. 그래서 우리 여기까지 끝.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다 이제 뭘 그리, 뭘 쓸 거냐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거 요거 많이 물어봐요. 지진하고 화산하고 조산운동 어떻게 어디서 일어나냐. 아, 자, 근데 이거 지울게요, 선생님. 좀 자, 지울게요. 어, 이거 지울까? 여기 이거 지울까? 아, 다 지울 게 없네. 저기 요거 지워야지. 자, 라스트야 이제. 지진도 우리 두 개로 나뉘어요. 천발 지진하고 심발 지진. 아유, 이것도 뭔 얘기야 또. 자, 끝났어. 이제 요거만 하면 돼. 지진은 땅 속에 암석이 깨져서 만들어지는 거거든. 땅 속에 있는 암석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꽝 깨져가지고, 자, 저 단층작용 때문인데, 음, 생기는 거예요. 근데 지진이 시작된 곳을 뭐라 그래? 진원이라 그래. 진원. 지진이 시작된 곳, 지진 원조, 진원. 어? 근데 이 지진이 시작된 곳, 이 깊이, 이 깊이 몇 킬로? 백 킬로미터 기준으로, 어? 백 킬로미터 이내 여기서 지진 발생하면 어, 천발 지진이라. 천발. 천자가 뭐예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우리 천미, 얕다 뭐 이런 뜻으로 많이 쓰죠. 하천, 수심이 깊지 않다, 깊지 않을 때 하천이라고 하죠. 이런 거 하천, 얕다, 천, 천발. 진원의 깊이가 깊지 않을 때 천발. 근데 여기보다 깊으면, 백 킬로미터보다 깊으면 심발, 심해적, 심오한 뭐 이렇게. 이게 뜻은 뭐야? 깊다란 뜻이죠? 어. 이걸 심발 지진이라 그래. 천발, 심발. 자, 어떤 지진이 피해가 클까? 여기서 발생하면 피해가 크겠죠. 천발 지진들. 어. 자, 그럼 보자. 자, 외우기 쉬워. 어. 아이씨, 여기다 할게. 지우자. 어, 칠판이 좁아요. 지진이 일어나지 않는 경계는 없어요. 다 지진이 일어나. 여기 판과 판이 만나는 경계에서는 지진들이 다 일어나. 뭐 계속 일어난다, 매번 일어난다는 아니고, 뭐 자주 일어난다는 뜻은 아니고, 하여튼 일어나요. 지진이 일어나지 않는 경계는 없어. 다 천발 지진이야.
다 천발 지진인데 수렴형 경계만 천발 심발 둘 다 일어나요. 발산 경계는 여기서 지진이 일어나거든. 여기서 암석이 깨지거든. 잡아당기다가 잡아당기다가 뚝뚝 끊어지면서 그때 땅이 흔들리면서 얘도 보조적 경계도 여기 판과 판이 어긋나는 요런 데서 지진이 일어나는데 얘는 말이야 여기서도 일어나지만 여기서도 일어날 수 있어요. 여기 보면 깊이가 백 킬로미터 넘어. 여기 보면 얘도 습곡산맥 요런 데서도 지진이 일어날 수 있어. 백, 두께가 백 킬로미터 이내 여기 이런 데서도. 그러니까? 그래서 얘는 천발 심발 둘 다 일어난다. 얘가 특이하네. 얘가 특이하네. 이거 외우면 되네. 자, 판의 경계에서는 천발 심발 다 일어나. 아, 천발 신, 천발 지진은 다 일어나. 근데 심발도 일어나는 데는 어디야? 수렴 경계. 수렴 경계는 천발 심발 둘 다 일어난다. 근데 발산 경계에서 심발 지진이 일어난다 그러면 틀린 거야. 무조건. 볼 것도 없어. 그냥, 그냥, 그냥 볼 것도 없어. 틀린 거야 무조건. 뭐 보조적 경계에서 심발 지진이 일어난다? 틀렸어. 무조건 틀린 거야. 알겠니? 다음. 아이고, 얘가 특이하네. 발산 경계에 화산 있고 수렴 경계도 화산 있어요. 발산 경계 우리 해령에서 우리 화산 만들어진 거 알지? 에? 만들어졌지 이게. 여기서 마그마 만들어서 올라온다 했지. 그래서 해령 화산이지 다. 음. 야, 우리 수렴 경계 여기 이거 화산이지. 여기도 화산 있어요. 이거 안 됐어 여기. 에? 화산 있어. 마그마 만들어져요. 얘는 마그마 안 만들어져. 변환단층에서 뭐 화산 활동 있다 그러면 볼 것도 없어. 틀려. 틀린 거 아니야. 볼 것도 없어. 틀려. 변환단층 화산활동 없다. 특이하죠? 특이한 것만 외워. 아니, 어, 그 다음 조산운동은 여기에서 일어나겠죠. 여기 안 일어나지. 조산운동은 이렇게 밀어야 돼. 그지? 양쪽에서 밀어가지고 습곡산맥이, 습곡이 일어나야지 조산운동이 일어나지. 그지? 그래서 수렴형 경계에서만 조산운동이 일어난다. 발산 경계 땡, 보존 경계 땡, 수렴 경계에서만 조산운동이 일어난다. 자, 정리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판구조론 끝. 자, 이게 판구조론이야. 그럼 마지막으로 요것만 하고 좀 쉽, 이거 끝냅시다. 어디냐면은 선생님이 지금 안 한 건데 이건 책 보면서 할게요. 어, 책 어디 보냐면은 어, 삼십삼 페이지. 아, 요즘에 요거 좀 잘 나와. 거기 삼십삼 페이지 밑에 삼 번 판 이동 원동력. 아, 요즘에 이거 잘 나오더라고. 에이, 이렇게 하자.
우리 앞에서는 맨틀 대류설 할 때, 자, 우리 앞에 있는 얘네들 대륙 움직이는 게 맨틀 대류 때문이라 그랬잖아. 아, 근데 이제 오늘날 과학자들이 조사해 보니까 맨틀 대류 때문만은 아니에요. 다른 애들도 있어. 판을 이동시키는 힘이. 예? 그거 얘기예요. 그 원동력이 세 가지야. 자, 여기 이 그림으로 할 건데, 음, 요 그림 하면 되겠구나. 판 이동을 원동, 이동시키는 원동력. 그 메인 힘은 밑에 섭입하는 판, 섭입하는 해양판이 잡아당기는 힘이에요. 그 책에 있죠? 어. 아, 여기 있으니까 쓸 필요 없어요. 거기 몇 페이지야? 삼십삼 페이지 아래 있어. 삼십삼 페이지 아래 보면 나와요. 섭입하는 해양판이 잡아당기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요거 여기 보면은 이 그림으로 자, 재활용하면은 이거 파란색으로 해야겠네. 얘, 얘가, 얘가 이걸 당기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무거운 얘 해양판이 밑으로 잡아당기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식탁, 쉽게 얘기해서 식탁보 있지, 식탁보. 식탁보가 이렇게 있는데 내가 그 식탁보를 양 끝에서 잡아당기면 식탁보가 이렇게 내, 당기니까 내려오지, 이렇게. 뭐 그런 거야. 얘가 잡아당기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렇게 가는 거야. 그 얘기예요. 알겠죠? 어. 요게 메이저 힘이야. 이 힘, 판을 이동시키는 원동력이에요. 넘버원. 어? 몇 퍼센트야? 그런 건 안 나와. 어디, 어디 자료를 봐도 없어. 알겠어? 음, 그건 안 나오니까. 하여튼 얘가 메인이다. 얘가 가장 큰 힘이다. 그 다음은 뭐 순서 상관없어요. 그 다음은 해령이, 어, 해령에서 중력을 받아 누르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해령, 야, 이거 잘 들어. 책이 없는 얘기인데 잘 들어야 돼. 이거 선생님이, 아이고, 잘못 그렸네. 아이고. 아, 이거 선생님 이건 잘못 그렸다. 원래 이렇게 그리면 안 돼. 아, 이렇게 그렸어야 되는데. 틀린 점 찾은 사람. 아까랑 틀린 점. 해령에서 핵으로 갈수록 수심이 얕아져요. 네? 이게 수평한 게 아니라 이렇게 경사가 이렇게 있다. 그래서 여기 해령에서 중력으로 누르는 힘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 힘은 뭐 이렇게 판을 이동시키는 그 메이저 힘은 아니야. 에? 근데 이게 위에 있으니까 해령이, 에? 위에서 이렇게 중력으로 누르는 힘이 또 이 판을 이동시킨다. 그 얘기예요. 알겠죠? 그 다음으로 이제 여기 여기 맨틀 대류 뭐 한다 그랬지 아까? 맨틀 대류가 하강한다 그랬죠? 네, 연약권에 있는 맨틀 대류가 하강한다 그랬지? 연약권에 있는 이 맨틀이 잡아당기는 힘. 음, 내려가면서 요 힘으로 또 판이 이동한다. 있죠? 어, 그래서 맨틀 대류. 밑에, 밑에서 맨틀 대류가, 어, 맨틀 대류하면서 잡아당기는 힘. 이 힘으로도 판이 이동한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판구조론이 끝났어요. 자, 그럼 선생님이 잘 들어요. 이제. 책에 없는 얘기야. 잘 들어. 우리 지각변동, 지진, 화산, 조산운동. 얘네들을 지각변동이라고 그래. 이게 어디서 일어나?
음,
판과 판이 만나는 경계. 발산형, 수렴형, 보존형. 야, 제발 잊지 마라. 세 개다. 저, 정 외우기, 외우기 힘들면 쩍쩍 꽉꽉 끼기라도 기억해. 어? 쩍쩍 꽉꽉 끼기해서 일어났는데 이게 판구조론이야. 자, 근데 선생님이 거짓말했어. 미안해. 판의 경계가 아닌데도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데가 있어요. 요게 시험에 잘 나와. 어디야? 어, 여기 섬 있는데. 뭐 선생님 가보진 않았지만 하와이 열도. 얘는 어? 여기까지 하와이가? 판이 한가운데인데? 열점이라 그래, 여기를. 얘는 열점이라 그래서 하와이는 판의 경계는 아니지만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 왜? 그 밑에 열점이 있어서 그래. 열점은 발산도 아니고 수렴도 아니고 보존도 아니고 판의 경계가 아니야. 그러니까 판의 경계가 아닌데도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 그러면 열점 하와이 떠올리는 거야. 알겠어요? 자, 이거는 근데 선생님이 지금 못해요. 이거는 시간이 없으니까. 이거 다음 페이지에 나와요. 거기 삼십사 페이지. 열점과 플룸 구조론 들어봤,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삼십사 페이지에. 그러니까 열점과 플룸 구조론, 열점과 플룸 구조론, 아니 플룸 구조론하고 열점, 여기서 그냥 열점만 기억하세요. 어, 열점만 기억하면 이 열점이 왜 나왔냐? 아, 이거랑 같이 나오니까 니네들이 뭘 착각하냐면, 어, 열점 우리 판구조론 배웠을 때 같이 배웠으니까 아, 얘도 판의 경계야. 이러면 돼, 안 돼? 안 된다. 얘는 판의 경계가 아니에요. 알겠어요? 하지만 여기 지진화산 일어나. 그래서 우리 지구에서 요러면 틀린 말이겠죠? 모든 지진과 화산은 판의 경계에서만 일어나. 그러면 틀린 거죠. 아닌 곳이 하나 있어. 어디야? 열점. 알겠지? 어. 자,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합시다. 오늘 오늘은 어, 여기까지. 음.